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방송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어, 제가 이제 방송을 저번 주에 제가 어, 처음 시작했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다섯 개를 매일 한 개씩 이제 제가 찍는다고 생각하고, 또 요번 주말에 좀 쉬고 좀 쉬, 쉬면서 과연 어떤 방송을 할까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근데 조금 이게 참 고민스러운 게 뭐냐면, 어, 지금은 정시철이니까 정시를 이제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방송을 하면서 정말 제 아이템 중에서 한 구십구 점 오 퍼센트는 주로 이제 수시 생기부 혹은 또 아니면 예비 고일 학생들, 그리고 이제 뭐 진로 고민이라든지 이런 형태의 수시 생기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할 얘기도 많고 또 경험도 많고 또 제가 이제 봤던 생기부 이제 컨설팅도 많이 했기 때문에 또 그런 내용들은 정말 막 무궁무진하게 할 말이 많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지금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그 핵심 포인트가 아마 정시와 관련된 그 정시 원서를 쓰는 어, 시기이고, 점점 더 오늘 좀 전에도 이제 오늘 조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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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간 정도 후에 또 한 분이 또 학부모 한 분이 오신다고 얘기하시고, 오늘 저녁 일곱 시에는 또 두 명이 옵니다. 그리고 또 내일 또 두 명이 오고, 이제 점점 이렇게 정시를 원서를 쓰는 그런 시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이제 대구교육신문에 입시 컨설팅 센터로 오시면 제가 아주 이제 꼼꼼하게 또 이제 그 저희 언론사답게 한번 꼼꼼하게 제가 잘 봐드릴 건데요. 그러면서 제가, 어, 오늘 과연 방송 무엇을 할까, 이제 머릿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은데 막상 이게 뭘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어, 제가 주말에 달서구 쪽에도 한번 달서구 쪽에도 가보고 또 이제 수성구 범어동에도 가보고 사람들 좀 많이 만나면서 이제 정, 여러 가지 정보를 이제 저희가 한번 좀 체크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 사교육 정보는 뭐 저희가 뭐 많이 잘 알죠. 그러면서 이제 어머님들이 뭘 궁금해 할 것인가, 또 아이들은 말을 하지 않더라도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 이제 조금 들었던 내용들이 조금 있습니다. 바로 이제 오늘 또, 어, 정시 지원 로드 맵, 정시 지원 로드맵이라고 해서 혹시 이제 정시 원서를 쓰실 분들은 아, 정시 원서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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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에 대해서 이제 쓰면 된다라고 해서 아주 간단한 게 아니고 가장 핵심적인 것만 좀 내, 제가 조금, 어, 골라서 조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입시 이제 현황을 조금 먼저 말씀드리자면, 사실은 이제 올해 특이합니다. 올해 특이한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재학생이요. 재학생이 삼십삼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전년도에 비해서 삼만 명이 늘었단 말이에요.
재학생이 삼십삼만 명이고 전년도에 비해서 삼십, 어, 재학생 삼십삼만 명이고 전년도에 비해서 삼만 명이 지금 늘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학생들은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하면 이제 이천이십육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학년도 수능에 대비해서는 아이들이 뭐까지 그 마지막 수능이니까 한번 재수를 해볼까라는 생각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사실 마지막이니까. 왜냐하면 이제 내후년만 돼도 이제 지금 같은 통합체제가 아니고 통사 통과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현 고삼들은 아마 재수생, 재수를 하려고 일찌감치 마음을 먹은 사람들이 많다는 걸 저는 잘 알아요. 왜냐하면 제가 범어동하고 달서구하고 스터디 카페하고 이제 가보면 작년까지만 해도 지금 이맘때쯤 되면 뭐 예비 재수생이라고 하는 그런 그룹들은 사실은 잘 안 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휴, 꽉꽉 찼어요. 지금 꽉꽉 찼습니다. 작년에 이월, 삼월까지도 자리가 차지 않던 일반 스터디 카페라든지 뭐 관리형 독서실이라든지 아니면 재수종합학원이라든지 이런 곳이 이미 다 찼어요. 지금 그 상황이 이제 그런 상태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수시에서 떨어진 애들이 굉장히 많죠. 수시에서 떨어진 아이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요번에 뭐 수시 영어 때문에 난리, 난리가 났어요. 제가 가보니까 영어 뭐, 응? 영어가 지금 뭐, 어? 일 등급, 일 등급이 뭐 살짝 삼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만 오천 명이잖아요. 만 오천 명. 그, 더, 더구나 국어도 너무 어려웠습니다. 국어도 사실 표점 만점이 백사십칠 점으로 이제 하여튼 요번 입시에서 국어를 잘 치는 학생들은 굉장히 유리한 지점에 있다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어가 일 등급 안에도 백삼십구 점에서 백사십칠 점까지 어마무시한 점수차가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표준 점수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라든지 아니면 또, 또 더 놀라운 거는 올해 사탐이, 사탐이 보니까 사탐을 선택한 학생이 오만 구천 명. 다시 한번 사탐을 선택한 학생이 오만 구천 명. 그리고 미적분, 미적분을 또 선택한 학생들은 작년보다 삼만 명이, 삼만 명이 떨어졌어요. 또 반대로 또 올해 또 마찬가지로 과탐을 좀, 과탐을 선택한 학생들은 사탐 아까 몇만이라고 했죠? 오만 구천 명, 약 육만 명이 올라간 반면에 과탐은 한 육만 육천 명이 사실은 전년도에 비해서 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사탐, 과탐을 같이 선택한 학생이 삼만 삼천 명이 올라갔죠. 그러니까 지금 올해 국어를 좀 잘 치고 과탐을 좀 잘 친 학생들은 굉장히 자기가 반영 영역별로 봤을 때 우리가 이제 물론 이제 우리 원서 쓸 때 보면 대학별 환산 점수라든지 뭐 반영 지표라든지 최고 표준 점수라든지 아니면 누백이라든지 변표라든지 이런 바-, 보통 반영 비율이라든지 반영 요소를 우리가 물론 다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그 중에서 자기가 모의 지원자들이 아니라 실지원자들의 상대적인 그 위치에 비해서 바로 이런 국어를 잘 친 학생이라든지 혹은 아니면 과탐을 선택한 학생, 더구나 수학에서 미적을 선택한 학생들은 아마 우리 자연계열 계통에서는요 굉장히 유리한 지점이 아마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번에 자연계열 쪽으로 지원한 학생 중에서 미적을 선택하고 그리고 과탐을 선택한 학생들은 전년도 입결 컷이 사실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할 정도로 좀 손쉬운 입시가 될 수도 있는 반면에, 또 반대로 지금 이제 우리가 탐구 영역에서 사탐을 선택한 학생들은 교차 지원을 뭐 염두에 둔다 손 치더라도 가산점이 만약에 자연계 쪽에 많이 붙는다면 좀 아마 힘들지 않겠나, 아마 경쟁이 많이 붙지 않겠나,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사실 조금 여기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어, 예를 들어 지금 뭐 흔히 이런 말 하잖아요. 왜 뭐 두 칸이 붙었니, 뭐 세 칸이 붙었니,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뭐 제가 아는 사람들은 뭐 두 칸 붙었다. 근데 그런 얘기가 잠, 참 들어보세요. 저희는 대구잖아요. 제 대구, 요 대구. 저희는 계산성당 바로 옆에 반월당 현대백화점 그 뒤에 있는 정말 대구의 중심에 있습니다. 제가 사실 유튜브나 이런 내용을 이렇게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 말은 맞는 말이지만은 이게, 이게 이제 보편화시키기 힘든 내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하면 대개 두 칸이 붙니, 뭐 한 칸이 붙니, 세 칸이 붙니 이런 내용들은 주로 연세대나 고대 하면 조금 서성한 정도 라인업들, 예를 들어 작년 같은 경우는 의대가 워낙 많이 빠져나갔으니까 예를 들어 고대 뭐 자유전공 같은 경우나 통계 같은 경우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 보면 우리가 원서 쓸 때 의대, 의대를 써놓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그냥 뭐 쓸 데가 없어서 그냥 고대 자유전공 같은데 쓴단 말이에요. 그냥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의치 한약수 정도 쓰는 아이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의치급 쓴 아이들이 그냥 혹시라도 뭐, 뭐 던질 데 높고 하니까 그냥 고대 자유전공이라든지 뭐 이게 이제 넣어 놓는단 말이에요. 걔네들 입장에서는. 그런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의대나 치대 붙으면 뭐, 뭐 보통 학과별 선호도가 의치의 한을 가잖아요. 그러면 가면 해당되는 뭐 고대 뭐 자유전공이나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아이들이 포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선은 자, 진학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실지원자 아이들 중에서 상당, 상당수 많은 그냥 의치, 의치급 아이들이 만약 고대 자유전공이나 무슨 연경이나 고경이나 쓴단 말이에요. 지금 쓴다고 쳤을 때, 쓴다고 쳤을 때 걔네들이 다른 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떨어지는데 우선 실지원 입장에서는 그 칸을 연경이도 고경이도 맞추기 위해서 사실은 내가 분명히 적정한데도 불구하고 내 앞에 있는 허수 지원자들입니다. 그 허수 지원자들의 변표나 표준 점수가 워낙 올라가다 보니까 결국 나는 두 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막상 입시를 치르면 그쪽 애들이 서울대나 뭐 고대 같은 경우는 서울대하고 굉장히 문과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보통 반영 영역이라든지 어떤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계산 방식이 연대보다는 고대가 이제 많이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많이 빠진단 말이에요. 빠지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그런 학과들은 대개 고대는 연고대의 상위과들, 연고대의 상위과들, 아니면 연대 같은 경우는 육백구십 이상들 그런 경우. 이제 그러다 보면 당연히 두 칸 또 붙는 경우가 생기고, 그러면 서승한에서 세 칸 정도 또 붙는 경우가 생기고, 또 그 밑에 중경외시에서 네 칸 정도가 붙는 경우가 생기고, 요런 식으로 착착착착 빨려 올라가는데, 보통 우리가 보편적으로 두 칸, 세 칸이 붙는 경우는 사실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그걸 미리 예측한다는 것도 사실은 보통 심리적 흐름을 우리가 계산하고 보통 우리가 선호도 대비 컷 흐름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자신이 원하는 원서를 쓸 때 제일 중요한 거, 자기가 쓰고자 하는 원서가 마지막 날까지 어떤 경쟁률 추이를 지니고 있는가를 잘 이렇게 한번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 그 말씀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제 우선 정시 로드맵, 제가 정시를 어떻게 쓸 건가 이제 지원자 로드맵을 좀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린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사람들은 제일 처음에 보통 입시 이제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아까도 이제 말 계속 이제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대개 유튜브들은 서울대, 연대, 고대, 의치, 한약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듣다 보니까 어 그러려니 한데 막상 우리 고삼들이나 우리 재수 삼수 입장에서는 막상 원서 쓸 때는 너무 동떨어진 얘기가 맞고, 막상 이제 그냥 뭐 점수 집어넣으면 집어넣는 칸수대로 보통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름까지 제가 다 감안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정시 지원 로드맵이라고 해서 혹시 내가 이제 이번에 정시를 지원할 때 어떤 마인드로 쓰게 될 것인가, 그 부분에서 제가 이제 간단히 좀 설명하겠습니다. 제 일 번이 뭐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제 저희는 현장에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잘 알거든요. 정시 지원 로드맵에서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군별, 그러니까 가나다 군별 나의 어떤 상대적 위치, 무슨 나의 어떤 어떤 기본적으로 내 뭐 실질 지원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밀도라든지 이런 걸 계산할 게 아니고, 제일 먼저 뭘 보셔야 되냐면 내가 재수를 할 것인지, 아니 그러면 지금 재수라면 삼수를 할 것인지 아니면 N수를 할 것인지, 올해가 이제 마지막이니까 이천이십육 년이 마지막이니까 한번까지 더 할까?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만약에 지금 대학을 이제 올해 붙여놓고 재수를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럼 한 해 더 한다고 쳤을 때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한번 지른다고 했을 때는 올해 아마 굉장히 과감하게 아마 지를 가능성도 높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재수나 삼수, 즉 바로 N수를 할 것인지, 그러면 N수를 한다면 온수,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지금부터 일월 달부터 그 그대로 수능까지 갈 것인지, 아니면 내가 그냥 나는 뭐, 음, 기본적으로 최저 맞추면 된다 라고 하는 학생들은 반수를 할 것인지, 이제 그 부분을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처음부터 내가 온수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냥 대학교 안 붙여놓고 온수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냥 과감하게 그냥 말 그대로 sniping을 하는 거죠. 막 그냥 두 칸, 세 칸 막 지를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내가 그래도 반수를 하겠다, 학교를 다니면서 내가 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육 이상은, 여섯 칸 이상은 반드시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자기가 스스로 재수나 반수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어머님하고 또 부모님하고 아버님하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나누시고, 스스로도 혼자 곰곰이 한번 생각해서 내가 과연 이 대학교를 이제 어, 그냥 만족하고 다닐 것인가, 아니면 어떻게 한번 더 해볼 것인가에 대한 결정을 먼저 서셔야지만 원서 쓰는 전체적인 방향도 방향이지만 그 힘이 결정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생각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참 중요한데 여러분들 자 보세요. 이게 뭐냐면 이게 굉장히 크죠. 이게 이게 다이소에 가면 파는 자입니다. 자, 이게 일 미터짜리, 일 미터짜리 백 센티미터 딱 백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요 자의 자. 이 자하고 이 자를 다이소 가면 오천 원 팔아요. 다이소 오천 원 팔고, 이런 배치표가 있어요. 배치표. 요거 배치표는 이런 쭉 배치표가 있는데 굉장히 큽니다. 이 배치표가 쭉 있어서 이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대구 경북 자연계도 있고 인문계도 있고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갑자기 이걸 제가 왜 소품을 들고 왔느냐. 우선은 자기가 제일 먼저 재수 삼수를 하겠다 마음먹은 학생들은 이런 배치표를 바닥에 깔고 이런 자를 통해 가지고 자기가 만약에 뭐 백 분이든 원점수로 표준점수든 자기 계산을 해서 자기가 막 몇 점 나왔다, 삼백오십 나왔다. 그러면 그 삼백오십을 빨간색 줄을 한번 쫙 그어봐요. 그리고 놓고 난 다음에 그 위로 한 칸 이상, 밑으로 한 칸 이상, 여기서 다시 한번 파란색 밑줄을 긋고 난 다음에 그 라인, 그 바로 자기가 원서를 쓸 수 있는 라인업을 한번 딱 잡아봐요. 선생님, 저는 국어시험을 잘 쳐서 가, 아마 저는 그게 저는 가산점이 붙을 것 같아요. 저는 과탐을 잘 쳐서, 어, 그래도요, 기본, 가장 기본적인 표준 점수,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변표나 혹은 뭐 최고 표준이나 혹은 뉴백이나 무슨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가장 기본적인 백분위도 마찬가지고 그냥 가장 기본적인 원점수 백분위 합을 쫙 한번 꺾고 난 다음에 그 위로 두 칸, 아래로 두 칸까지 이렇게 한 칸도 괜찮고 두 칸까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쭉 보세요. 보시면 그 중에서 내가 나는 영어를 잘 쳤어요. 그럼 영어 이제 가산점이 주는데, 혹은 아니면 저는 과탐을 잘 썼어요. 그럼 과탐 가산점 주는데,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자기한테 유리한 군별로 세 개 혹은 두 개, 세 개 혹은 두 개, 최소 두 개를 한번 학과를 한번 동그라미 동그라미 쳐보세요.
맞죠? 그렇게 동그라미 치는 이 작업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선생님, 이런 배치표는 어디서 구합니까? 이 자는 제가 다이소에 판다 그랬어요. 다이소에 판다 그러고, 이런 배치표는 사실은 그 보통 우리가 뭐 이투스든 대성이든 메가스터디든 간에 보통 홈페이지 들어가면 다운받기도 하고, 만약 대구 지역 학생들이라면 요런 배치표 같은 경우는 뭐 실제 그 얘기를 학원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범어동에 있는 그 S 학원, 송원 학원에 가면 입구에 딱 들어가면, 저도 이제 가져왔어요. 송원 학원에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왼쪽에 이렇게 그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거 이제 이걸 공짜로 줘요. 공짜로, 공짜로 줍니다. 요거에 이제 올해 나왔던 정시 관련된 여러 자료도 같이 주니까 도움 됩니다. 왜냐하면 그 표준 점수에 대한 환산 점수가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그걸 이제 먼저 한번 이렇게 한번 쫙 한번 꺼보세요. 끄고 난 다음에 여기 두 번째요. 자, 첫 번째는 내가 재수할 건지 안 할 건지, 만약에 뭐 결정됐다. 그럼 두 번째는 배치표를 가지고 이제 잣대를 끄는다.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내 점수를 잘 보시라고. 내 점수를 보시다 보면 내가 전체적으로 비교 우위가 어느 지점인지를 좀 잘 보세요. 왜냐하면 대학별로 이제 활용 지표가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대학별 활용 지표가 기본적으로 뭐 어떤 경우는 그냥 원래 표준 점수만, 표준 점수만 쓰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는 백 분 쓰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최고 표준 점수 쓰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변환 표준 점수를 쓰는 경우도 있고, 이 변환 표준 점수가 이게 뭐니까 공통인지 아니면 다른지도 또 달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지금 대학별 활용 지표가 뭔지, 그리고 이제 그 가장 중요한 거 가산점 유무, 지정 과목 유무, 요런 것들을 내가 처음에 아까 잣대표 껐죠. 그럼 그 해당되는 학과에 해당되는 학교에 들어가셔가지고 입시 요강을 보세요. 보시다 보면 전체적으로 나한테 유리한 학과들이 군별로, 가나다 군별로 일 등, 이 등, 삼 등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선생님이 그거 솔직히 뭐 우리 입장에서는 그, 그런 걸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변환 표준 점수라든지 최고 표준 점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저희는 너무 만들기 힘든데요. 힘들죠. 사실 뭐 최고 표준 점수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으로 최고 표준점 위에다가 또 표준 점수, 자기 표준 점수를 넣고 난 다음에 분수를 나누는 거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보통 프로그램마다 다 계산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우선 뭐 고속성장 분석기라든지 아니면 뭐 진학사 괜찮습니다. 혹은 아니면 뭐 이투스도 괜찮고, 아니면 뭐 이투스 정시픽 이런 데 있습니다. 그런 데라든지 아니면 중앙 유에이, 그리고 이제 메가 대성 다 괜찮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그 가면 자연스럽게 환산을 해주고, 보통 대학마다 대학별 환산 점수를 해주는 또 계산기가 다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쉽게, 생각보다 쉽게 이루어집니다. 자, 처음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재수를 할 건지 안 할 것인지, 혹은 두 번째는 요런 배치표상 내가 내 성적이 어느 라인인지 그 앞뒤, 그리고 요 앞뒤 라인 중에서 가군, 나군, 다군에서 나한테 유리한, 그러니까 대학별 활용 지표, 반영 점수, 반영 영역이라든지 가산점이라든지 뭐 기본적으로 그런 절대적인 어떤 값을 줄 것인가, 상대적인 값을 줄 것인가에 대해서 자기한테 유리한 지점, 나는 국어를 잘 쳤으면 국어의 가산점을 좀 주는데, 아니면 과탐을 잘 쳤으면 가산, 과탐을 잘 친, 잘 좀 많이 주는데, 내가 미적분인데도 성시험이 꽤 잘 나왔어. 그러면 미적분의 가산점을 주는데, 요런 식으로, 만약 영어를 못 쳤으면 영어에 대한 어떤 등급별 점수가 차이가 적은데, 요런 식으로 자기한테 비교 우위되는 그런 학과를 조금 찾으시면 이제 금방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혼자 찾기 힘드시다면 아마, 아마 이제 뭐 저는 이제 우선 고수성장 분석기라든지 아니면 진학사 같은데 아마 해보시면 금방 나한테 유리한 학과 흐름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해당되는 학과에 해당되는 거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자, 그렇게 찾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해당되는 학과, 자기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에 대해서 삼 년치, 최소 삼 년치, 최대 오 년치의 그 추합 확인이라 그러는데, 추합 확인, 최종 합격 컷, 그러니까 최종 합격 컷까지 한번 해당되는 학교별로, 이게 자기가 만약에 쓰고자 하고 있으면 파일을 한 아홉 개를 만드셔가지고 그 해당되는 학과별로 전년도, 전년도 입결 컷이라든지 등급 컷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그 실지원자들의 밀도가 얼마큼 되며 추합이 얼마큼 돌았으며 하는 그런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 놓으세요. 그러면 그 체크를 해 놓은 상태에서 자기가 이제 막상 원서 쓸 때 해당되는 학과들이 가지고 있는 경쟁률이 빵빵빵빵빵빵 올라가면 이 과는 전년도 첫 해보다 경쟁률이 얼마큼 올라갔더라, 내려갔더라. 어, 벌써 뭐 나 연세대 경영을 쓰려고 하는데 벌써 우리가 지금 연경이 벌써 이 점 오, 첫날에 이 점 오 배가 되더라. 뭐 이런 식의 어떤 전년보다 훨씬 더 많이 모이더라 라고 하는 어떤 전반적인 추이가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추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그 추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이제 자기가 결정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참 여기서 특이한 거는 뭐냐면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내년이 이제 마지막이니까 한 해 더 해보자 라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런 학생들은 고삼들. 내년이 마지막이니까 올해 붙여놓고 한 해 더 해보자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냥 고삼들은 약간 공격적으로 쓸 가능성이 높고, 재수 삼수생들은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쓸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정시 같은 경우 워낙 인원이 적다 보니까 아마 공격적으로 쓰는 학생과 안정적으로 쓰는 학생들 보합이 많이 이루어지고, 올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아마 좀 전년도와는 달리 좀 약간 이변들이 좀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습니다. 왜냐하면 반영 비율이라든지 반영 영역이라든지 활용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년도에 비해서 너무 많이 변하고, 미적만 해도 아이들이 전년도에 비해서 거의 삼만 명 이상 지금 안 하고 있고, 보통 사탐만 해도 거의 육만 명 이상 올라가고 전년도에 비해서 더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작년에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작년에 가지고 있는 표본 데이터 가지고 있는 그 왜곡 현상이 굉장히 심하게 좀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올해는 자기만의 방법을 가지고 오 년 동안에 그 해당되는 학과의 누적 백분위, 한 표준 점수의 점수들을 이제 아마 추이를 잘 살피면서 올해 것을 한번 예측을 해보시고, 또 진학사에 들어가 보시면 그 모의 지원자들의 어떤 밀도가 있거든요. 밀도, 밀도 뚝뚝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그 밀도도 한번 잘 보세요. 그래서 밀도에서 내가 어디쯤 위치하고 있는가라고 보시면 아마 어느 정도 자신의 요 해당되는 학과에 대해서 지원 가능한지 안 한지를 좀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모의 지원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밀도 자체가 너무 상승폭이 거기 소복하게 모였다. 걔네들 다 빠지는데, 다 빠질 가능성이 없습니다. 다 빠지는 게 원래 첫날 경쟁률이 올라가는 데는요, 의외로 많이 빠져요. 의외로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내가 지금 지원하고자 하는 그 학과에 대해서 실질 지원자의 밀도도 굉장히 중요하고 표본 데이터 왜곡 현상도 조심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실제 입결 컷, 그러니까 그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입결 컷의 흐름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식의 어떤 자기가 이제 뭐 이 모든 것들 아마 진학사라고 하는 프로그램 하나만 해도 충분히 잘 아마 판단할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마지막 날, 여러분들 자기가 가고자 하는 대학교, 학과, 학교를 어느, 어느 정도 결정했으면 마지막까지 쫙 한번 기다려보세요. 마지막까지 언제까지? 세 시. 더 이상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학교마다 그 저기 원서, 정시 원서 쓰는 날 그 마지막 엔드라인이 좀 다 달라요. 그 자기가 쓰고자 하는 대학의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 잘 판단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카드가 잔액이 있는지 없는지도 빨리 잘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만약에 막상 원서 쓰려고 하는데 카드가 막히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전 그걸 본 적도 있으니까 카드가 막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그런 경우 있고, 뭐 시스템이 다운되고 그런 건 없어요. 시스템이 다운되고 그런 건 없는데 마지막 날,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그 마지막 날이 굉장히 큰 아마, 아마 영향을 좌우하지 않겠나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간단하게 정시 지원 로드맵에 대해서 제가 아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좀 제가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재수를 할 건가 말 것인가, 요걸 제일 결정하시고, 두 번째는 그 이제 배치표, 요 배치표를 저 대구에 있는 S학원에 가셔가지고 구하셔가지고, 아마 S학원 안 가셔도 우리가 이런 데 구할 때 많거든요. 아니면 다운로드 많이 받습니다. 종로학원도 그렇고 이투스 교육평가 연구소라든지 아니면 뭐 메가스터디라든지 다 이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너무 멀어서 못 갑니다. 그럼 송원학원 같은 송원학원 홈페이지에 보면 그 다운로드 입시 정보란이라고 클릭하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운로드를 받고 난 다음에 자기가 가고자 하는 군별 라인, 그러니까 원점수, 표준점수를 가지고 그냥 쭉 한번 꺼보세요. 끊고 난 다음에 위로 두 칸 혹은 한 칸, 밑으로 두 칸 혹은 한 칸을 파란색으로 줄을 딱 긋고 난 다음에 그 사이에서 자기한테 내 점수에서 비교 우위되는 거, 바로 학과별 반영 지수라든지 반영 영역이라든지 영역별 어떤 환산 점수라든지 뭐 어떤 게 뭐 얘는 표준 점수로 가든지 그냥 원표준 점수로 가는지 아니면 무슨 변표로 가든지 최고 표준 점수로 가는지 아니면 백분을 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하셔가지고 자기가 시험을 잘 친 과목을 좀 더 많이 가산점을 주는 곳이 어떤, 어, 어떠한 학과인지를 찾아보시면 쉽게 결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결정되면 해당되는 학교와 학과의 삼 년 혹은 오 년치의 입결 흐름 자료를 아마 해당되는 학교에 가셔가지고 충분히 한번 찾아보시면서 이 흐름이 올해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작년에 올라왔던 데는 올해 내려갑니다. 웬만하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재작년에 비해서 올라갔던 데는 올해는 내려가요. 이렇게 항상 물결을 타게 돼요. 보통, 보통 늘 그런 건 아니에요. 꾸준히, 이게 어치 한약수 같은 경우는 꾸준히 올라가는 학과도 있는 반면에 보통 이렇게 롤링을 좀 탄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쓰고자 하는 학교의 흐름이 어떠한 경쟁률 흐름이 어떤 흐름인지, 내가 지금 올해는 상향, 상향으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올해는 하향을 해야 될 쪽인지 한번 잘 한번 보시면서 한번 과감하게 한번 판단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 마지막 날은 하여튼 자신 마지막, 이제 마지막은 자신이 원서를 쓰고자 하는 날 마지막 날까지 잘 기다렸다가 멋지게 이제 용기 있게 자신을 믿고 한번 그렇게 한번 원서를 쓰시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사실 이제 정시 원서 쓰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러쿵 저러쿵 뭐 어떤 요양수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다가 이제 그런 부분들은 너무 이제 너무 서울의 높은 대학교 위주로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대구다 보니까 대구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원서 쓰는 법 중에서 무슨 경북대학교라든지 영남대학교, 계명대학교라든지 뭐 이런, 이런 학교도 많이 쓰잖아요. 맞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학교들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하는 게 맞지 않겠나 이런 생각 들면서 이제는 조금 컨텐츠를 대구, 경북 아이들한테 좀 맞추어서 제가 조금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 하루도 이제 멋진 하루 되시고 이제 본격적인 정시 원서를 쓰는 지점이 됩니다. 딱 삼 주만 잘 참으시고 자기 혼자, 자기 혼자 딱 아홉 개 파일을 만들어서 계산을 미리 미리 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준비해서 아마 원서를 쓰신다면 분명히 올해 입시는 꼭 성공할 것이라고 봅니다.